안녕하십니까, 썰래발TV 썰파입니다. 오늘은 여든아홉 번째 썰래발로 뼈아픈 건원릉의 사연에 대해서 썰을 한번 풀어보고자 합니다. 지난주 썰래발학교 능탐사반에서는 동구릉을 탐방하였습니다. 경의중앙선 구리역에서 삼십여 분을 걸어가면 검악산, 즉 구릉산 자락에 동구릉이 나옵니다. 동구릉은 사적 제백구십삼 호로 지정되어 있지요. 현재 이 가을 조선왕릉 문화제가 열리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었습니다. 구 명의 왕, 열 명의 왕후, 봉분 열여섯 개가 천사백팔 년에서 천구백사 년 사백구십육 년간 지속된 대역사가 이루어진 곳입니다. 동구릉 앞 버스 정류장 명칭이 우리나라 최대 왕릉군인 동구릉으로 되어 있고 버스 안에 안내 음성도 그렇게 나옵니다. 썰래발TV 구독자 여러분, 태종 때 명나라 사신들이 건원릉을 둘러보고 그 산세의 묘함에 감탄해서 어떻게 이와 같은 천작지구가 있는가, 필시 인간이 만든 조산일 것이다 라고 찬탄을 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최대 왕릉군인 동구릉과 건원릉의 뼈아픈 사연과 억새 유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알아두면 쓸모있는 지식이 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시 능의 개수에 따라 동오능, 동칠릉으로 부르다가 추존 문조의 순흥이 이곳에 옮겨오면서 현재의 동구릉이 되었습니다. 동구릉에는 조선 왕조의 창업군주인 태조 이성계의 능인 건원릉부터 시작하여 오 대 문종과 그의 비 현덕왕후의 능인 현릉, 십사 대 선조와 그의 정비 의인왕후, 계비 인목왕후가 함께 묻힌 목릉, 십육 대 인조의 계비 장렬왕후의 능인 휘릉, 십팔 대 현종과 그의 비 명성왕후의 능이 있는 숭릉, 이십 대 경종의 정비였던 단혜왕후의 능인 혜릉, 이십일 대 영조와 그의 계비 정순왕후의 능인 원릉, 이십삼 대 순조의 아들인 효명세자와 그의 비 신정왕후의 능인 순릉, 이십사 대 헌종과 그의 정비 효연왕후, 계비 효종왕후의 능인 경릉이 있습니다. 총 아홉 개의 능에 열여섯 개의 봉분이 구룡산 동쪽 기슭에 빼곡하게 들어차 있습니다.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왕릉이 변화하는 과정을 살필 수 있는 곳이지요. 단릉, 쌍릉, 동원 이강릉, 합장릉, 삼연릉과 같이 모든 왕릉의 형식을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특히 삼연릉인 경릉은 이십사 대 헌종과 효연왕후, 효종왕후가 나란히 묻혀있는 무덤은 조선 왕릉 중에서 유일하며 오직 동구릉에서만 볼 수 있는 신기한 형식이기도 합니다. 동구릉 중에서 가장 대표격 태조의 건원릉은 조선 왕릉의 기준이 되는 능이지요. 태조는 생전에 신의왕후보다 두 번째 부인인 신덕왕후와 함께 묻히기를 원했지요. 그래서 신덕왕후의 능인 정릉에 본인의 자리를 미리 마련해 두었으나 태종은 아버지의 유지를 따르지 않고 태조의 능을 지금의 자리에 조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일설에는 태조는 아들 태종이 신덕왕후를 싫어해 유언을 해도 들어주지 않을 것을 알고 고향인 함흥에 묻어달라고 유언을 했다는 설도 있습니다. 건원릉이 다른 왕릉과 확연히 구분되는 것은 봉분을 덮은 억새, 즉 청완이지요. 다른 조선 왕릉의 봉분에는 푸른 잔디가 덮여 있으며 반듯하게 손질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지요. 그런데 조선을 세운 태조의 위엄있고 웅장한 건원릉에는 언뜻 보면 마치 한동안 손보지 않은 무덤처럼 보입니다. 잡초가 무성한 것으로 여겨질 만큼 잔디가 아닌 억새풀이 무성합니다. 왜 그럴까요? 현재 돌보지 않는 태조의 능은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첫째는 태조는 조선을 건국하는 위업을 이루었지만 한 인간으로 고향을 그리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향 땅의 흙과 풀 아래 잠들고 싶은 마음을 유언으로 남긴 것이지요. 즉 고향인 함흥 땅에 묻어달라는 것이었지요. 그러나 태종은 개국의 시조를 왕궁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묻을 수 없다는 이유로 아버지의 유언을 무시하였습니다. 대신 함흥에서 흙과 억새를 옮겨와 아버지의 봉분을 덮었지요. 이것이 건원릉이 다른 왕릉과 달리 잔디가 아닌 억새풀로 덮어있게 된 까닭입니다. 둘째로는 태조는 무인으로서 유월에선 상당히 센 기가 나온답니다. 그래서 웬만한 잔디는 자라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억센 억새풀만 자랄 수 있다는 설도 있습니다. 동구릉 관리사무소는 매년 한 차례, 즉 한식날 사월 오일경에는 건원릉의 억새를 제거하고 깔끔하게 정리하는 청완 예초일을 합니다. 억새의 뿌리는 잘못 건드리면 죽기 때문에 건원릉의 봉분은 더욱 조심스럽게 다룬다고 합니다. 그리고 건원릉 아래에는 훼손된 억새를 보완하기 위해서 별도로 억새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재미있는 또 하나의 썰은 이성계가 조선 개국 후 자신의 묘자리를 정하기 위해 상당히 고심을 했다고 합니다. 동구는 현재 건원릉 자리를 친히 답사하고 무학대사의 권유로 이곳을 자신의 능지로 결정하였지요. 기쁜 마음으로 환궁하던 중 지금의 망우리 고개에 올라 내가 이 땅을 얻었으니 이제 근심을 잊을 수 있겠다라고 경탄한 데에서 망우리라는 이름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명나라 사신이 감탄한 명당 자리인 최대 왕릉군인 동구릉에는 태조가 건원릉의 억새 아래에 외로이 묻혀 있습니다. 기회가 되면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썰래발티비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